손님들이 한 차례 지나간 후 콩을 한가득 삶아놓고 김정남 사장님이 한참 동안 맛을 음미합니다.
콩 이것은 잘 쉬거든요. 잘 쉬기 때문에 이 취급을 잘해야 되는 거라. 많이 삶아도 시계 꼬신 맛이 없고 또 너무 안 삶으면은 시계 비린내가 나고 간단한 바다에 되고 그러니까로 이 삶는 것도 그걸 잘 맞춰야지 콩국이 맛있는 거예요.
특히나 여름엔 콩을 알맞게 삶아도 금방 쉬기 마련. 김종남 사장님 마음이 급합니다.
지금 어디 가시는 중이세요?
아, 콩갈로 갑니다. 콩국 갈로.
그 직접 갈로 가세요?
예, 예. 그래야지 신선도도 있고 하루 두세 번씩 갈아야지 신선도가 있습니다.
모든 음식이 그렇듯 콩국수도 꽤 손이 많이 가는 음식 중 하나. 매번 이렇게 발품을 팔아야 하니 고생스러울 법도 한데 사장님은 이마저도 즐겁답니다. 어떤 일이 있어도 좋은 재료를 정성껏 쓰는 것. 31년 전 가게를 처음 시작했을 때 가졌던 스스로와의 약속을 지키고 있는 중입니다. 장보기도 하루에 두어 번은 기본. 그것도 눈으로 직접 봐야 직성이 풀린답니다.
시장이 가까우니까 한 번에 많이 구입을 안 하고 매일매일 쓸 만큼만 구입을 해요.
김정남 사장님이 이렇게 정성을 쏟는 이유는 그토록 꿈꿨던 내 가게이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내 손님들에게 내놓을 재료는 기계의 힘을 빌리지도 않습니다. 4년 전 어깨 수술을 하고도 기어이 밀가루를 만졌답니다. 그렇게 6개월 만에 지금의 터를 잡고 내 손으로 만든 음식, 자신 있게 내놓을 수 있게 됐습니다.
제가 시장에서
손님들 대하는 마음만큼은 부창부수. 남편의 손맛에 아내의 인심맛까지 담은 국수 한 그릇. 손님들이 그 정성을 더 잘 알 테지요.
더울 때 이거 시원하게 콩국, 냉콩국 먹으면 속이 시원하고 든든하고, 그리고 저 아저씨가 잘해줘요.
이게 맛있는 음식에 대한 예의겠죠?
먹으러 다니는 한 10년 넘어요. 이 다른 집에 가서는 먹지를 못해. 별로 못 맛이에요. 그래서 여기 뭐 일부러 옵니다. 좀 거리가 멀어도.
왜냐, 전통 있는 집이잖아요. 손으로 직접 손맛으로 해서.
손님들이 한결같이 최고로 꼽는 건 쫄깃한 면발. 때로 힘에 부칠 때면 반죽기계를 들여놓을까 생각도 했지만 이상하게 죄송스러운 마음까지 들었답니다.
칼을 한번 보여드릴까요?
그렇게 살아온 세월이 새삼 까마득합니다.
이 정도로 많이 다 그 정도로 많이 썼어요.